네.
안녕하세요. 상주의 진산농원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직접 안 찍고 또 우리 카메라 감독께서 지, 필히 찍어주시니까 아주 제가 좋습니다. 예, 오늘 그 토종벌에 대해서 오늘도 얘기할 텐데, 아, 요거 요거 여기, 예, 잘 보여?
네.
요만큼 이래 잘 화면이 잘 보여야 되지.
네, 잘 보입니다.
어, 요게 뭔가 하면 아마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마 기억을 할 거예요. 요게 이제 그 벌 압축 보온하는데 필요한 건데, 요거를 한번 간단하게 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이제 이 벌통은 가을에 그 말벌, 내가 바빠가지고 좀 관리를 못했더니 말벌 피해로 지금 죽은 벌통입니다. 예, 폐사된 벌통인데, 우리가 이제 그 보통 압축 보온을 할 때는 요거 대박 세 개 내지 네 개를 주로 하죠. 그렇게 하는데, 그래도 공간이 여기까지 하면, 예? 이 공간까지, 여기 또 한, 하나 폭이 더, 좀 더 되지. 이, 예, 여기까지 하면 이 공간이 빈 공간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 공간을 요 밑에 요 자대 공간을 하나 없애주, 없애주려고, 예? 요거를 이제 요렇게 한 장을 깝니다. 이렇게 요렇게 깔면, 요거, 요거는 요 구멍을 조금 더 뚫어야겠다.
그거 더 뚫어야 돼요.
예, 예, 어, 요만큼 더, 어, 요만큼 조금 더 뚫어야겠어.
벌이 올라가질 못하겠어.
요, 요거, 요거를 지금 대놔서.
응.
예. 근데 요렇게 하고 요거를 이제 덮어 놓으면, 예, 예, 이렇게 얹어 놓으면 밑에 이 공간은 신경 안 써도 돼요. 그럼 이제 순수 공간이 여기서 요만큼만 되죠. 예. 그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주로 쓰는 건데, 막 그거는 제가 뭐 몇 분 그 영상 올려드려서 아실 텐데, 손님들이 그, 예, 저 구독자님들이 그게 궁금해서 보다, 예, 요거를 언제 제거하느냐, 언제 빼야 되느냐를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무-, 물으시더라고. 어제도 또 뭐 구독자분께서 전화하셔가지고 또 물어, 물어보는데, 조금, 조금 더 가까이 와. 그 내가 말소리가 잘 들리게. 음. 그래서 그게 꼭 언제 그 기준은 뭐 기준이 꼭 있는 건 아닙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봄에 아무래도 이월달, 그러니까 이월달, 삼월달 정도는 날씨가 이제 좀 쌀쌀하니까, 특히 뭐 이월달에 뺄 일은 없겠지만 날씨 좀 삼월달 돼서 좀 따뜻해진다고 해서 이걸 빼버리면 요 그 벌들이 산란하다가 꽃샘추위나 이런 게 갑자기 닥쳤을 때 또 좀 많이 지장을 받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삼월달 정도까지는 그냥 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래서 그 기준을 언제, 언제로 잡느냐. 야생에서 꽃이 펴가지고 꿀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, 그때쯤 되면 이제 벌이 막 벌집을 막 지어내리죠. 벌집을 많이 지어내릴 때, 그, 그러고 막 이제 벌도 양도 많아지고, 그럴 땐 자기들이 이제 충분히 보온이나 모든 걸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때쯤 돼서 빼주는 게 좋, 좋겠다 싶어서 꽤 여러분들, 많은 분들이 그게 궁금하셨나 봐요. 그걸 언제 빼야 되는가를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오늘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오늘 또 영상을 촬영했습니다. 아, 그리고 기왕 촬영하는 김에 이제 요거 그 봄에 보온할 때 여기, 여기 잘 나오지?
네.
네, 봄에 보온할 때 이제 먼저 이거 사료 푸대를 가지고 이제 한 겹을 해놨다가 얼마 전에 그, 그 뭐라 화분떡, 어, 화분떡하고 고체 사료 넣어주면서 한 번씩 내가 제가 더 이, 사료 푸대 한 번씩 한 겹을 더 씌우는 걸 아마 영상에 보여드렸는데 아마 그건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봄에는 가급적이면 보온을 좀 많이 해가지고 바깥 기온이 아침 밤으로는 보통 쌀쌀하니까 그 찬 바람이 안 들어갈, 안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아마 봄벌은 최고 관리를 잘 하는 걸로 알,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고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제 제 또 유튜브에 꽃감도 많이 올렸었죠. 상주 꽃감. 근데 그동안 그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많은 분들이 저희 꽃감을 많이 또 이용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뭐 꽃감뿐만 아니라 제가 또 생산하는 그 농산물들도 종종 제가 홍보용으로 올릴 텐데 그 너무 그 안 좋게 이렇게 보시는 것보다 너무 우리 또 우리는 주업이 농사 짓는 거 일이니까 그런 것들도 서로 많이 격려해 주시고 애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